자세가 좋아가지고 10,000원만. 아, 근데 아무래도 똥집이 최고인데. 옆구리보다 무조건 똥집인데. 에이, 이거 봐, 무조건 똥집이야. 첫 타여서 힘이 좋았나? 에이. 보라색 타이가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어깨 쪽 보라색 타이를 노리면서 안 들어. 어? 녹색 타이에 들어갔어? 올라오면서 미끄러지겠지? 와, 씨. 와, 세팅이 일부 넘어갔는데. 아씨. 세팅이 일부 넘어갔는데 다 안 넘어가네. 아이고. 자꾸 미련을 주네. 에이. 이 자세 아니잖아요. 가깝다. 아, 저 천떼기, 숟가락 이런 것들이 엄청 방해를 해요. 아, 타이 안 들어가네. 흐를 거잖아요. 타이에 꽂아서 똥집이 제가 봤을 때는 완전 정답인데. 아이, 자세가 좋아갖고 시작했다가 또 본전으로 가네. 옆구리에 해도 옆구리가 넓어서 고정이 안 되니까 타이에 넣어도 미끄러지더라고. 똥집 자세가 안 나와.
들썩도 안 하네. 에이, 멀다. 아, 괜히 막타에 자세 좋아가지고 한번 해볼까 하다가 결국 못 뽑네. 왼쪽! 아, 씨. 캔 뚜껑! 아, 캔 뚜껑에 꽂아서 모가지 밖으로. 야, 아, 이거 저번에 진짜 고생했네. 한 번은 되게 쉽게 뽑았는데 뽀록으로 뽑았고. 아, 캔 뚜껑에 꽂아서 너무 가까워. 아, 똥집이 안 돼, 똥집이. 아, 진짜 머리가 저 수로통 속에 있어야 되는데. 아, 저기가 잠긴단 말이야. 아, 거기로 밀어 자꾸.
어? 클립? 집게! 의미가 있네. 아, 입질만 좋아, 씨. 자세 한 번만 나와라, 좀. 자세 한 번만. 아, 꽂아서 인형을, 외계인을 잡아야 되는데 진짜 자세 안 나오네. 추 두 개 달렸는데 그냥 거의 꽂아서 그냥 안쪽으로 쑥 들어가듯이 가야 되는데 이렇게 그냥 들어서는 안쪽까지 끌고 가지를 못하는데. 타이에는 꽂았는데 이게 올라가면서 쓸린단 말이에요. 외계인을 100% 넘겨야 되는데 세팅 한두 가닥 넘겨서는 답이 없는데. 발이 또 늘어났다 줄었다 하는 거라서, 그리고 고무 재질이고 그래서 추구팀 벽에서 이렇게 드르륵 드르륵 하거든요. 어깨? 버틸까? 아, 빠졌어. 타이에 꽂아서 어깨 했는데 역시 어깨는 넓으니까 똥꼬가 딱인데 똥꼬 자세가 안 나오네.
어? 거리가? 아, 좀 애매한데? 실수하면 안 된다. 다리 사이. 다리 사이 똥꼬. 아씨, 또 왼쪽으로 들어갔어. 아, 오른쪽으로 들어갔어. 아씨, 타이보다 캔뚜껑에다가 앞발 넣어가지고 똥꼬 잡으면 안 미끄러져가지고 더 낫을 텐데. 아씨, 자세를 만들고 한타 한타씩 쳐야 되네. 생각보다 오른쪽을 찔른단 말이야. 타이에는 들어갔는데 걸려야지 어딘가에. 에이, 괜히 했어. 외계인 위에 타이 한 번만 올라가라. 아, 의미가 없어 이거는. 어깨가 버텨주냐? 다리가 올라가면서 드르륵.
와, 있어, 있어. 똥집, 똥집. 왼쪽 발 똥집 봤죠? 왼쪽 발 똥집. 타이 안 걸어도 왼쪽 발 똥집이면 들어가네. 집게가 누우니까 밖에서 찍어도 자꾸 올라와. 자꾸 올라오면서 리터치 하면서 뒤로. 아, 까비. 큰일났네. 두 타 남았는데. 아! 아! 나이스, 나이스. 아, 세 개 뽑았네요. 요거는 나오는 자세 정확히 있고, 요거는 사장님이 뽑아봤는데 저는 못 뽑겠습니다. 빠이요.